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합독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슬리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에와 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행하라 선전하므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울이 지금, 어, 하늘의 뜻, 하늘에 보내신 그 뜻을 내가 거스를 수 없이 지금, 어, 누구의 뜻을 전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전한다. 그래서 그 전하기 위해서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한테 먼저 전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전파하니. 그렇죠? 어, 은혜 받고 회심하고 나서, 어, 다메섹 선상에서 장님이 됐다가 눈을 뜬 후에, 어, 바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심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누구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증거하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 그렇죠? 우리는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있어요. 그래서 각자 다 틀리지만은 내가 만난 예수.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지 되는 거죠. 근데 내가 만난 예수를 증거할 때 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지 되는 게 나오는 거죠. 본이 돼야지 된다. 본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본이 안 되니까 또 전하지를 못하고 있죠. 그러나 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본이 되게 돼 있는 거죠. 내가 전하니까 본이 되게 돼 있네. 그전에는 얘기 안 했을 때는, 아, 기-, 뭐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이런 삶을 살지만은 내가 전하고 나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본이 되는 그런 삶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격적으로도 예수를 닮아 있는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말서부터 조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말하던 것들도 이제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또 섬기는 모습 속에서 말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일들을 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모습으로 가게 됐다. 그래서 자꾸 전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변화를 갖는다는 거예요. 근데 안 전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전하면 변하지 않아야죠. 다른 사람이 볼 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디 가도 예수, 예수 믿는 사람처럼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 가도. 어디 가도 예수 믿는 사람처럼 보여야 돼요. 그래서 다니면은 알아요. 다니면은 아, 벌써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나한테서 그런 어, 냄새가 나야 된다. 예수의 향기가 나한테서 품어져 나와야 된다. 그래서 그 즉시 먼저 다메섹에서 예수를 증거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사울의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수를 출입하며 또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그 다음에 이제 은혜 받고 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도들을 만나고 그곳에서 말씀을 전했다. 그래서 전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복음을 이야기하다 보니까는 어, 죽이려고 하는 존재들이 나타난다. 그래서 어, 우리가 겪어야 될 이야기인 거예요. 내가 은혜 받고 나면은 반드시 어려움과 고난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힘듦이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진정으로 내 안에 예수가 함께 한다라면은 그 고난에서 벗어나게 할 뿐 아니라 그 고난에서 벗어난 후에는 누구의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얻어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된 삶이 나한테서 나타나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 세상에서도 어, 축복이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브라함의 축복과 성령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것들이 나한테서 증거되는 것들은 어떤 거라는 거예요, 지금요? 내가 누굴 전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 그래서 은혜 받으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때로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면서도 그리스도인을 증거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예수 믿고 은혜 받아서 갈 때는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은 그렇지 않고 처음에 예수 믿고 따라 나왔을 때는 여러 환경 속에 많이 지배를 받아요. 그래서 지배를 받아서 어, 기도하는 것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항상 기도로서 시작하고 기도로서 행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렇지 못하다면 아닌 거예요. 항상 기도하는 자가 누군 거예요? 어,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있다. 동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 지금 기도한다라면은 그것이 나를 통해서 누가 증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증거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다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라면 반드시 기도한다는 거예요. 어느 곳에 어느 장소 어느 집을 방문하든 어느 곳에 가든지 항상 기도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잘못하면 거기에 대한 어, 모욕도 당하는 수도 있고, 잘못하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 잘못하면은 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나가야 된다. 그렇죠? 그래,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다라면 결국 어, 회심한 그런 모습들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있다면 반드시 증거하게 된다. 그래서 어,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가서 전하고 그 다음에 유다와 어, 온 땅에와 이방인, 이방인에게 가서 회개하라고 어, 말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 말씀하신 그 지상 명령을 행하는 자, 그래서 우리는 회개를 하라라고 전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항상 회개의 말이 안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주일날 설교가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회개의 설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회개. 일주일 동안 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와서 위로를 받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살았느냐? 내가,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느냐? 예수를 증거하면서 살았느냐? 어, 예수님, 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 속에서 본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았느냐? 했을 때는 문제가 없죠. 그럼 나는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게 어떻게 해요? 기뻐요. 기뻐. 기쁘고 영광이 나타나는데 그렇게 사시는 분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위선적인 그런 모습 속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회개하라. 그래서 회개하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회개하는 자로 서게 된다라면은 그것이 방편이 되기 때문에 은혜로 나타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 예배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부족한 거에 대한 어, 주시는 은혜의 방편인 거예요. 그래서 그 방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로 사용해야 되는 것이고 은혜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누구의 은혜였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얻으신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었다라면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죠? 죄된 존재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저 그냥 사망에 이르는 것이고 하나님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외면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서 예배 드려야 된다. 그러면 그 예배 드릴 때 누가 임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신다. 그래서 예배에는 누가 계실까? 우리가 주일날 예배할 때 누가 계실까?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의 생각과 마음을 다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감찰하신다. 그래서 설교가 나가고 있는데 어제 저녁에 본 연속극이 삼삼하게 떠올라가면서 그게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옛 추억의 생각이 나면서 자기도 모르게 잠이 살살 오는. 그러면 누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라면 내 생명책에 기록될까요? 안 될까요? 그게 문제예요. 그렇죠? 내 생명책에 일일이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내 생명책에 일일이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이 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그런 불경한 그런 모습의 모습을 하고서 예배를 드린다라면 결국 그 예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의 구원에 이르는 방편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그것이 나의 짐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나의 어, 죄에 대한 무게로 되돌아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회개해야지 되는 것들이에요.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들은 다 어떤 거예요? 회개에 인도하는 말로 전해져야 된다. 그래서 회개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주간 우리가 삶 속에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죄 없이 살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눈 뜨고 있는 것이 죄인데, 그렇죠? 그러면 그거에 대한 것을 자백하고 회개함으로써 누구 앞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백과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 주간을 어떻게 돼요? 생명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그렇죠? 그 정결함을 받고 또 거룩함을 가지고서 경건함을 가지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모습 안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못 사는 거예요. 그렇죠? 한 주간의 이야기들을 자백과 회개를 안 했는데 그러고서 계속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덧없이 쌓여나가는 거예요. 덧없이 쌓여나가고 그 덧없이 쌓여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정결할 수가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내 마음이 계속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덧없이 쌓이는 것 때문에 더 무거워지고 더 더러워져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생각이 어떤 거예요?
주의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생각에 매여 있는 그런 모습 안에 살아간다. 그러니까 그 모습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일주일을 살아간다라면 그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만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자꾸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주간의 이야기들을 와서 자백하고 회개하고 새로운 주님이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을 믿고 나간다라면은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도와주게 돼 있다는 거예요. 거기는 십자가의 보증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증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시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일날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자백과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서 누구한테 영광을 올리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영광을 올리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는 진짜 거룩과 경건으로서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드리는 자로 쓰지 않는다라면 결국 그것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한테는 덧없는 죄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그 죄의 이야기에 대해서 내가 회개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회개를 못해요, 그거는. 내가 무슨 죄를 졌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항상 주일을 거룩과 경건으로서 자백과 회개로 나간다라면은 그 즉시 죄사함이 일어날 뿐 아니라 정결함을 갖고 새로 시작하기 때문에 나는 한 주간의 삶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쁨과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누구를 닮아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데도 부족함이 없고 어느 곳에 가든지 나는 예수를 믿는 그런 어, 믿는 자의 모습을 하게 된다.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도 칭찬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한테도 칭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누군 거예요? 예수를 믿는, 내 안에 예수가 있다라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도 칭찬받아야 된다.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고, 아, 저 예수쟁이 왔네 저거. 어? 아우, 야, 세상 얘기로 재수 없어. 이제 소금 좀 가져와봐. 한번 뿌려버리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언제 어느 때 가더라도 기쁘게 반갑게 맞이함을 받는 그런 분들이 누군 거예요? 그런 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인들을 되게 만드시기 위해서 방편을 주신 것이 주일날 예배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그런 귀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자백과 회개의 삶을 살게 된다라면 항상 주는 여러분과 동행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돌보시게 된다는 것을 믿고 항상 그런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지만 주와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항상 자백과 회개를 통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